네, 안녕하세요. 주식 알려드리는 송프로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급등 중인 에스비비테크라는 종목에 대해서 왜 눈여겨봐야 하는 새로운 급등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정확한 분석과 또 전망, 자료까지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영상 끝에는 주주분들 위해서 수익 더 벌어 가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비비테크 현재 주가 삼만 천 원대고요. 또 시가총액은 천구백칠십육억 원대입니다. 오늘 갑자기 급등하는 흐름이 나와 주었거든요. 이런 급등, 단순하게 오늘만 반등인 건지 아니면 새로운 상승 추세의 시작인 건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스비비테크라는 기업은요, 고정밀 베어링, 감속기 이런 것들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하모닉 감속기라는 걸 국산화시켰고 또 로봇용 부품 소유를 노리는 또 핵심 소부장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로봇 테마와 강세와 맞물려서 또 테마주로서 시장의 관심이 높아진 상태고 또 기술력과 대평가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그래서 에스비비테크에 대한 기사 한번 보여드리면서 전망 보여드릴게요. 네, 에스비비테크 삼 분기 매출 전년 비해서 올랐다라는 타이틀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에스비비테크가 올해 삼 분기 별도 재무제표 기준 해서 매출액을 공시를 했는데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퍼센트 정도 증가한 수치다. 어, 사측은 이러한 배경에 대해 베어링 매출의 급성장을 꼽았고 또 시-, 실제로 또 사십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증가한 것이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회사의 베어링 부문 전방 산업인 반도체 분야 경기의 회복에 따른 것으로 분석이 되었다. 그리고 그래서 생산 설비 가동률이 늘었고 대만 반도체 회사를 대상으로 한 수출 증가가 성장을 이끌었다라는 분석을 내놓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손실 상승세는요, 또 로봇 핵심 부품 분야의 사업을 확장하기 위한 전략에 따른 것이라고 나왔고, 또 등등등. 에스비비테크 관계자는 올해 사 분기 늘어서면서 반도체 경기 회복세가 슈퍼사이클로 돌아설 것을 전망했다. 이에 따라서 자사 베어링 사업 부문을 중심으로 한 매출 증가세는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다. 그리고 또 액추에이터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대할 계획이고요. 또 여기에 감속기 매출 확대와 모빌리티용 액추에이터 양산을 본격화하는 내년을 도약 기반으로 간주할 계획이라고 포부를 전하면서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을 동시에 타진할 것을 공표했다라고 이렇게 또 전망 좋은 걸 기사가 또 뒷받침해주는 자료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차트 분석 안 할 수가 없겠죠. 차트 보시면 오늘 초대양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 발생해 주었습니다. 거래량이 최근 변기, 최근 평균 대비해서 수배 이상 폭증을 해 주었고, 수급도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전형적인 시세 초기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제까지 바닥권을 횡보 중이었는데요. 오늘 한 번에 돌려주는 형태가 되었어요. 그래서 급등의 첫 봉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또 보통 이런 봉은요, 최소 하루에서 이틀 더 추가적인 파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평선들도 지금 막 꺾여서 확 꺾여서 올라가는 구조이고, 어, 하지만 중기선들 아직 하락의 기울기를 그려주고 있어서 이후에 중간에 눌림 또는 조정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그래도 수급 보시면요, 최근 물량 이탈이 그렇게 크지 않았고 오늘 대량 매수 주체가 개인과 기관으로 보이는 패턴이기도 하고, 또 알에스아이 지수도 바닥에서 급반등 보여주면서 육십 선 부근이기 때문에 과열까지는 아직 여유가 있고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여력이 충분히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비비테크는요, 내일 장 초반 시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전망 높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갑자기 눈에 띄는 급등주들은요, 이런 뉴스, 분석, 정보 이런 게 너무너무 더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더 오를지 아니면 오늘 반짝하고 말 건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방송으로는 한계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할 때 항상 같은 패턴들이 있어요. 이렇게 N자형 파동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지금 구간은 올라가기 시작하는 구간이 될 수 있는 거고, 저희는 이 저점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는 그리고 반복으로 수익을 벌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저점과 고점을 한 삼 퍼센트라고 쳐볼게요. 그럼 삼 퍼센트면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최대 이십 퍼센트 벌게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요게 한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그럼 다시 계산을 해보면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최대 백오십 퍼센트 벌 수 있게는 만들어 놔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에서 신호 뜬 것 같다, 예상, 시나리오 이런 것들 알려드리고 있는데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물리시거나 수익 퍼센트가 조금 낮아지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바쁘셔서 신호 못 봤다, 방송 챙겨볼 시간이 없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조금씩 늘고 계셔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요 신호들, 요 정보들 방송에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문자로 직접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가 제 개인 번호예요. 이 개인 번호로 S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시면 제가 또 답변해 드릴 예정이에요. 간혹 저한테 도움받아서 수익 가져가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물어보세요. 어, 주식 근데 이렇게 잘하면 혼자 벌어가면 되지, 뭐 이렇게 방송 찍어가지고 알려주고 있고 문자로 알려주고 있냐 하시는데, 제가 못 모르고 주식에 뛰어들었다가 본전도 다 잃고 나왔던 적이 있어요. 근데 본전 찾아야 되니까 열심히 수소문하면서 복구하려고 물어보고 다녔는데 알려주시는 분들이 단 한 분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혼자 하는 외로움, 돈 잃는 서러움 이런 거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저 같으신 분들이 없으셨으면 해서 이렇게 방송 찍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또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정보들, 예상 신호들, 시나리오 이런 것들 문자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요, 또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로 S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 대가 필요하냐, 뭐 유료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유료도 아니고요. 대가도 전혀 받지 않습니다. 간혹 가다가 덕, 제 덕분에 큰 수익 많이 벌어갔다, 선물 드리고 싶다 라고 하시면서 뭔가 자꾸 끼워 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괜찮다고 거절을 정중히 드립니다. 왜냐? 저 이거 차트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고 뉴스도 정보들도 하루 종일 정리하면서 하루 종일 돈 벌어가고 있기 때문에 바라는 거 없고요. 또 받지도 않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방송 찍어서 영상 찍어서 업로드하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스비비테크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앞전에서 잠깐 언급해드린 특별한 선물 소개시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선물인데요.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한 히든주입니다. 바닥 매집 기간이 무려 삼 년이 넘는 종목이고 어, 이미 물량 장악은 끝났고 어, 폭등을 기대해봐도 좋은 종목이라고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남들처럼 뭐 천 퍼센트, 뭐 오백 퍼센트 이런 큰 너무 맥락 없는 숫자로 말씀드리기보다는 충분히 큰 수익 보실 수 있게 달달한 수익 보실 수 있는 정도라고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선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요 히든주 궁금하신 분들, 뭐 요거 정보들, 신호들, 시나리오, 그리고 팔 개월 동안 만들어 놓은 요 자란들 궁금하신 분들은요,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브리핑 드린 에스비비테크 궁금하신 분들은 S라고 남겨주시고요. 선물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선물이라고 남-, 문자 또 보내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벌어가실 수 있는 도움 받으셔서 좀 더 편하게 큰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